네, 여기는 우리나라 외식과 급식 업계에서 최고봉인 CJ 프레시웨이의 구내식당에 와 있습니다. 네, 이름만 들어도 유명한 거 아시죠?
아, CJ 프레시웨이 하면 정말 최고죠.
네. 네, 최고죠.
지금 딱 보시다시피 여기는 청담동 결혼식장이 아닙니다. 아, 그만큼 또 뷔페 형식으로 쫙 깔려 있다고 얘기가 들었는데요.
<laughs> 네. 네.
저희가 지금 CJ 프레시웨이 구내식당 직접 체험해보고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쪽 코스로 가시죠.
어떤 메뉴 드시겠어요? 네, 메뉴입니다. 메뉴. 오늘 메뉴 한번 볼까요, 저희? 네, 고메 미트볼조림, 미트볼조림과 네, 뭐 콩가루 조림, 떡볶이,
두부김치! 내가 제일 좋아하는 두부김치! 여기다가 막걸리까지 있으면 딱인데 여기 구내식당이라 막걸리는 없습니다. <laughs> 아, 조크 조크. 아, <laughs> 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 아, 역시 CJ 프레시웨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월크 패스라고 해서 들어가면 하얀 불이 결제됐다는 거예요, 지금. 하얀 불이. 일단 저희는 그럼 CJ 프레시웨이 구내식당 바로 오늘의 메인 B.
정말 네. 네, 조심하세요.
네, 세 가지 메인 요리가 있는데 메인 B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비 메뉴 한번 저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새우튀김까지.
또 이 쭈꾸미들. <laughs> 또 이 쭈꾸미.
아, 지금 또 옆에 우리 또 CJ 프레시웨이 또 직원분들이 식사라고 저희가 합석을 좀 해도 될까요?
저희 좀 살짝 옮겨볼까요? 네네.
간단하게 자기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CJ 프레시웨이에서 구매를 담당하고 있는 이상은입니다.
그러니까 저는 CJ 프레시웨이에서 외식개발 1팀에 소속되어 있는 이형배라고 합니다.
지금 일단 딱 CJ 프레시웨이 구내식당 하니까 세 가지 메뉴가 다 있어요, 지금.
메뉴가 다요. 네네. 그러네요.
네. 혹시 우리 CJ 프레시웨이 구내식당의 자랑거리 한번 말씀해 주세요.
네.
우선 이제 저희가 직접 구매하고 유통하는 상품을 식재로 쓰기 때문에 굉장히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품질, 이것이 저희의 자랑이지 않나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 이제 밑에 식사를 할 때 저희가 보통 이제 세 가지 메뉴가 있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뭐 그날에 따라서 먹고 싶은 걸 고를 수 있고 또 보시면 반찬도 되게 다양하고 또 이제 자기가 직접 풀 수 있기 때문에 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혹시 제일 드시면서 제일 맛있었던 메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사실 오늘 요 나시고랭 제품도 진짜 맛있었고 친구들은 한 입씩 나눠 먹었거든요.
네. 오.
근데 새로운 시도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이런 퓨전 스타일이.
음.
맛있는 것보다 좀 특별했던 메뉴가
네,
네.
네, 아무래도 군대리아가
스페셜했던 거. 네.
<laughs>
아,
나왔거든요.
군대리아는 뭐예요, 또?
진짜요?
근데 이제 군대에서 이제 먹었던 이제 햄버거 빵,
네.
네.
뭐 패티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오.
그거 이제 재현이 돼가지고 여기서도
네.
오.
먹었었거든요. 근데 좀 더 퀄리티 높은 그런 군대를 먹고 있어서 네, 인기가 엄청
아. 아, 진짜 그렇게 나왔었어요? <gasps>
그래요?
많았어요.
네.
인기가 되게 많았나 보다.
네.
밖에서 사 먹는 거와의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저희는 사우들이 정말 친절하고 다 같은 식구니까 굉장히
네네.
음.
깨끗하게 제공이 됩니다.
아.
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네.
아무래도 밖에서 먹을 때는 조금 짠 음식을 되게 많이 먹는 경우가 많았어요.
음.
보통 이제 찌개 먹어도 막 짜고, 근데 이제 저희 구내식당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조금 건강하게 좀 저염식 맞춰져 있는 게 있어서 그런 측면에서는 좀 더 건강을 챙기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음.
몸이 프레시해지는 거 느껴져요, 또.
어. 역시 외식 급식업계 최고봉. 네.
최고봉이죠. 네.
자, 오늘 저희가 정말 맛있기로 소문난 구내식당을 다녀와 보았습니다.
물가가 정말 많이 올라서 밥 한 끼 하나 먹으려고 해도 밖에서는 찌개 하나에 7, 8천 원, 그리고 국밥 하나 먹으려고 해도 1만 원이 넘는 곳이 대부분이잖아요.
맞아요.
그런데 주머니 사정은 더 가벼워지고 이렇게 밥 한 번 먹는 게 힘들었어야 되겠어요.
맞아요. 우리 또 손비야 씨 또 국밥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자, 저희는 지금까지 생생톡스 아나운서 김영호,
손비아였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와 함께한 오늘 시간 즐거우셨다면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안녕!
안녕.